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지난 3월 15일 금요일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미국 부동산 커미션 소송을 종결하기 위해 손해배상금으로 4억 1,800만 달러를 지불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매도자 중개인이 매수자 중개인에게 커미션을 제한하도록 요구하는 참여 규칙을 폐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는 수백만 명의 판매자와 구매자가 거래하는 방식과 그들을 대신하여 이를 진행하는 중개인이 받는 커미션 보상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합의로 인해 미국 주택 판매자들이 제기한 모든 소송은 종결되지만 최종적으로 법원의 승인이 남아 있습니다. 합의된 4억 1,800만 달러의 배상금은 4년에 걸쳐 지불될 예정이며 해당 자금은 법원이 관리하는 신탁에 예치됩니다. 합의 과정에서 미주리주 시티 오브 버넷 사건의 원고는 배심원 판결에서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의 소송을 종결하는 데 동의했으며 그 대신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해당 사건에 대해 항소하지 않을 것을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 규칙이 다음과 같이 변경되어집니다. 첫째, 이번 커미션 소송의 합의 내용에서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판매자의 중개인이 구매자의 중개인에 대한 커미션을 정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모든 종류의 규칙이 금지됩니다. 둘째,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 회원들이 사용하는 부동산 매물 플랫폼인 MLS에서 중개인 커미션을 표시하는 모든 부분을 제거하며 중개인 업무에 대한 커미션을 제공하거나 파악하기 위해 먼저 MLS에 가입해야 하는 요구사항을 전면적으로 금지합니다. 셋째, 구매자 중개인은 반드시 서면으로 구매자 중개인 계약을 체결해야 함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구매자 중개인은 구매자가 직접 지불하는 고정수수료와 함께 경우에 따라 주택 판매자 또는 판매자 중개인 커미션의 일부를 포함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커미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이러한 변경사항은 7월 중순에 발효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의 임시회장인 니키아 라이트에 따르면 이러한 합의는 소비자와 중개인협회 회원들을 최대한으로 보호하기 위한 최선의 결정이었다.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100년 넘게 미국의 부동산을 보호하고 발전시켜 왔으며 그러한 임무를 수행하는 데 계속 집중하고 있다. 이는 미국 경제의 거의 5분의 1을 차지하는 부동산 산업이 앞으로 나아갈 길을 제공할 것이다. 또한 이번 합의가 유죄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며 MLS 외부에서 추진되는 한 협력적 보상 관행이 여전히 허용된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이번 합의를 통해 이번 커미션 소송에서 연루된 Home Service of America, Keller Williams, Anywhere, 리맥스 및 다른 부동산 회사들이 함께 이번 소송에서 해방되어질 수 있도록 노력했지만 Home Service of America는 여전히 소송에서 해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켈러 윌리엄스 애니웨어 리맥스는 2억 850만 달러의 공동 배상금 외에도 합의서에서 더 이상 회사 소속 중개인에게 미국 부동산 중개인 협회 회원이 되도록 요구하지 않거나 미국 부동산 중개인 협회의 윤리강령 또는 MLS 핸드북을 따르도록 요구하지 않고 관행을 변경하는 데 동의했습니다. 여기에는 회사가 중개인에게 커미션이 협상 가능하다는 점, 중개인이 적절하다고 판단한 대로 커미션을 설정하거나 협상할 자유가 있다는 점, 중개인이 보상을 제한하거나 수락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그들의 고객에게 분명히 알리도록 장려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세 가지 합의안은 모두 캔사스시티 소재 미국 지방법원 판사인 스티븐 보우로부터 예비 승인을 받았으며 합의에 대한 최종 승인 청문회는 5월 초 열릴 예정입니다. 한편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커미션 규정 변경을 두고 법무부와 계속 법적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커미션 소송에 대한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의 합의로 인해 미국 부동산 협회에 가입된 150만 명의 부동산 중개인들 중 거의 100만 명에 이르는 중개인들이 미국 부동산 업계에서 사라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는 앞으로 미국 부동산 시장의 판도를 바꿀 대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열쇠, 미국 부동산 전문인 김효지 대표의 두 번째 저서 미국 부동산 트렌드 2024.